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로부터 사 절입니다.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로부터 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로부터 사 절 헌금에 대한 교훈이란 제목으로 이 말씀을 받을 때 아, 성령님께서 조명하사 정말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있고 또 이 말씀이 곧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우리의 삶을 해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어제까지 십오 장 부활장을 보았죠? 부활장까지 봤어요. 이제 고린도전서 이제 한 장 남았습니다. 한 장. 십육 장만 남았어요. 사실 이렇게 부활장을 오래 할, 오랫도록 오 일에 걸쳐서 했는데 그렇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또 하다 보니까 또 이 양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번 주에 이 고린도전서가 다 마무리되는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못해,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까지 이제 넘어갑니다. 다음 주까지 넘어가는데 다음 주 이제 후반부에 가면 이제 고린도 후서로 가겠죠. 자, 여하튼 고린도전서 마지막 장 십육 장이에요. 근데 오늘은, 오늘 본문은 정말 탁 찍어서 연보, 요새 말로 하면 헌금입니다. 그 헌금에 관한 내용이에요. 참 고린도전서를 보면 참으로 다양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맞닥뜨릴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주제들에 대하여 거의 뭐 정말 다양하게 다 다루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죠? 뭐 별별 걸 다 다뤘죠. 맨 앞에, 앞에 부분에 대해서 뭐 결혼부터 시작해서 뭐 어, 방언하는 거, 뭐 우상에 바치는 제물, 뭐, 뭐 쫙 약간 거의 뭐 대부분을 어, 다뤘어요. 오늘은 이제 헌금입니다. 헌금. 먼저 어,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게 이 연보에 관하여 쓰게 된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자, 일 절을 보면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라고 한다고요. 어, 이제 좀 생뚱맞죠. 갑자기 성도를 위하는 연보. 여기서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서의 그 성도란 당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지칭하는 것이에요. 그걸 알 수 있는 것이 이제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사도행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떤 말씀이냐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가보라 하는 사람이 큰 흉년을 예언하는 장면이에요, 이게. 근데 정말로 그 이후에 그 팔레스타인 일대에 대기근이 있었습니다. 아주 가뭄이 심히 들었어요. 그런데 특히 예루살렘 교회가 가장 큰 어려움을 겪었어요. 왜냐하면 그 예루살렘에서는 그 기독교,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그 공동체에서 다 추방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공동체에서 추방된다는 건 경제 공동체에서 추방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힘든데 가뭄이 와서 큰 흉년이 오면 교회 사람들은 너무너무나 어 이제 어려운 것이죠. 자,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도 연보를 청한 것이 나와요. 그죠? 그래서 갈라, 근데 이 분명히 그렇게 돼 있죠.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라고 돼 있잖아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도 명한 것처럼 보이는데 갈라디아서뿐만이 아니라 신약 성경 어디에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내린 지시에 대한 직접적인 기록은 없어요. 근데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 십 절을 보면 무슨 말씀이 있냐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자, 이게 갈라디아서 이 장의 구 절 십 절에 나온 내용인데, 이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예루살렘의 기둥이었던 사도들이, 야고보, 게바가 누구예요? 베드로, 요한 이런 사도들이 이방인에게로 보냄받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주지 않겠니 하고 기억하도록 부탁했다는 말씀이라고요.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여 도움을 줄 것을 요청하였다는 것이죠. 그것을 이제 갈라디아 사람들한테 이제 바울이 그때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갈라디아서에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일 절에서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에게도 그렇게 한 것처럼 고린도 교회 너희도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 그렇게 하라 라는 것이에요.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그건 열방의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된 하나의 교회라는 것이에요.
개교회가, 개교회, 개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우리 성도 각자가 그 몸의 지체인 것처럼, 자, 그러니까 개교회 히즈웨이브 처치가 그리스도의 몸이죠. 그러면은 히즈웨이브 처치의 성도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뭐 모든 성도 각자가 히즈웨이브 처치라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예요. 누구는 팔이기도 하고, 어, 누구는 다리이기도 하고, 머리만 빼고 다 이제 지체인 거죠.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런 것, 그런, 그래서 각 지체가 되면, 어, 그 지체가 서로 부족한 점을 채우고 나눠주잖아요. 그죠? 다리가 걸어야, 어, 팔이 일할 수 있는 곳까지 가고, 시작할 때 기도처럼 우리가 일할 수 있다는 건 이 각 손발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건강해야 가능한 거잖아요. 음? 그 성도가 그 각 지체가 되어 부족한 점을 채우고 나누어지는 것처럼 이 지상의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 된 하나의 교회이고, 그래서 각각의 지체라는 개교회가 또 있다는 것이에요. 즉 개교회는 그 자체로 그리스도의 몸이면서도 또한 열방의 교회, 전체의 교회로서의 교회의 지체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개교회는 다른 개교회, 즉 한 지역의 교회가 다른 지역의 교회를, 또 한 국가의 교회가 다른 국가의 교회를 서로 서로 돕는 것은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매우 귀중한 일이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요새 시대에 비추어 보아서 요새 종교통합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온갖 마치 교회, 어, 전구, 전 세계의 교회를 하나로 묶으려는 이런 어떤 시도들이 있는데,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그게 그렇게 무슨, 어, 커다란 뭐 세계적인 대회를 하고 막 그러라는 것이 아니라 한 각각의 교회들, 각각의 국가의 교회들이 서로 서로 도우라는 거예요. 그런 대회할 돈이 있으면, 어, 그런 대회할 돈 있는 교회는 그 돈으로 저기 정말, 어, 아프리카에 있는 어떤 교회를 도우고, 저기, 어, 지방에 있는, 어, 어, 미자립 개척교회를 돕고, 그렇게 서로 서로 도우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나가 되, 하나, 하나가 되는 것처럼 겉모양을 꾸미고 외식하는 게 아니라, 자, 여하튼 우리 히즈웨이브 처치도 정말 서로 돕고 도움을 받는 지상의 모든 교회를 아우르는 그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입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고 수행하는 교회로 계속 쓰임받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그걸 우리가 알았어요. 이제 일 절은 결국 그 또 다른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된 다른 교회, 지금 고린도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것처럼, 자, 이 절에서 우린 헌금에서 또 매우 중요한 원칙을 배울 수가 있어요. 자, 이제 한번 보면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자, 매주 첫날이라고 하죠. 매주 첫날. 자, 원어를 직역하면 매 안식일 후 첫날을 의미해요. 이는 오늘날 일요일 주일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나오는 주의 날, 바로 그날이에요. 매주 첫날이라는 건. 자, 초대교회 당시에는 유대교와 구분이 사실 명확하지 않았어요. 어, 뭐 마치 막 유대교의 아류처럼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성도들 자신도 유대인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식일도 지키고 또 주일도 지키고 막 이러다가 이제 점차로 안식일을 폐하고 주일만을 지킨 것이죠. 자, 바울이 매주 첫날 이렇게 주일을 언급한 것은 주일에 예배를 위하여 모이는 시간에 헌금하는 것, 그 헌금행위 자체가 예배 생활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헌금이 예배라는 것은 헌금이 신앙 고백이라는 것이에요. 제가 웬만하면 헌금 설교 잘 안 하는데, 헌금 설교를 안 하는 것은 이렇게 헌금에 관한 말씀을 이야기할 때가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또 이렇게 고린도전서에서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전 이제 주로 이제 <clears throat> 진도별로, 성경 진도별로 강의한, 강해식으로 이렇게 설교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나오면 뭐 하겠지만, 아, 이번 주에는 헌금을 해야지 이런 식으로 설교를 하지 않기 때문에 헌금 설교를 안 한 것 같지만 헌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예배의 일부거든요. 이게 신앙 고백이라는 것이에요. 헌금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 의대로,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기 마음대로는 나를 위해서 하는 걸 수 있지만 신앙 고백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어드린 신앙 고백이라고요. 특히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씀에 비추어 돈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며 내가 돈을 믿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며 산다는 신앙 고백이라고요. 계속 보면, 이 절에 계속 보면 이게 매주 첫날, 즉 주일 예배 때라는 것이에요. 헌금은 신앙생활입니다. 자, 너희 각 사람이라고 해요. 즉 헌금의 주체는 너희 각 사람이라고 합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각 사람이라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누구보다 빈곤하다고 해서 헌금에서 제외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아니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런 거예요. 부자, 가난한 자라는 그 개념 자체가 상대적이잖아요. 얼마나 돈을 벌면, 벌면 부자라서 헌금을 해야 되고, 얼마나 가난하면 또, 어, 헌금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어떤 기준으로 결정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럴 수 없잖아요. 부자냐 가난하냐도 다 상대적인 거라고요. 그런데 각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부자든 가난하든 각 사람 다 해라는 거예요. 다 하라.
근데 각 사람이 가능한 것은 그 다음에 수입에 따라라는 말씀이 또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수입에 따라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하나는 어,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대로 각자의 수입 정도에 걸맞게 하라라는 의미예요. 없는 돈을 대출해서 헌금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한국교회가 이 헌금 때문에 이제 많은 시험에 들곤 하죠. 그래서 어, 이 헌금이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야기했기 때문에 뭐 헌금을 뭐 십일조를 해야 되느냐 마느냐 막 그런 논쟁도 하는데, 좀 가끔 십일조에 대한 논쟁하는 걸 보면 좀 마음이 답답합니다. 일단 그런 거 논쟁을 하겠다는 것 자체가 하기 싫다는 거잖아요. 그럼 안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논쟁을 벌인다는 것 자체가 하기 싫으니까 논쟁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십일조를 해야 되느냐 안 하느냐 논쟁을 하겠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성경 말씀 있는 그대로 보자는 것이에요. 한국교회는 참 헌금에 대한 잘못된 생각 때문에, 음? 특히 교회의 예배당을 건축하게 되면 더욱 그렇죠. 또 직분자가 되면, 장로, 권사 등 직분자가 되면 또 더욱 그렇습니다. 표면적으로 강요하진 않아도 암묵적으로 무리를 해서라도 헌금을 하게끔 유도하는 일이 적지 않죠. 어떤 경우에는 직분자들에게 액수를 할당하는 경우까지 있어요. 결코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절대로. 음? 각자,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라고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자꾸 그러니까 거기서 파생된 게 뭔지 아세요? 그게 아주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한 신앙으로 변질된 거예요. 뭐냐면 헌금 많이 하면 부자 된다라고 하는 번영신앙, 기복신앙으로 이어지는 거라고요. 그게. 번영신앙, 신학, 기복신앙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 땅을 향하여 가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거는 하늘을 향해 가는 게 아니라 헌금을 마치 돈 놓고 돈 먹기, 즉 나를 위한 헌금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어? 십일조 했다가 십이조 했다가 십이조 했다고 자랑도 하고, 뭐 십삼조 했다고 자랑도 하고, 또 그런 사람 나와서 간증해가지고 내가 그렇게 했더니만, 뭐 건축헌금 많이 했더니만 뭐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셔서 더 부자가 됐더라. 이게 보통 건축하게 될 때 하는 대표적인 간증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요? 뭐가 돼요? 기복신앙이 되는 거예요. 기복신앙이. 헌금이 신앙생활이라고 했는데, 신앙 고백이 예배라고 했는데 예배가 기복이 되는 거예요. 이건 뭐 헌금뿐만이 아니라 주일 성수에 대한 논쟁도 그렇죠. 주일 성수도 논쟁을 벌이는 게 뭐예요? 아니, 가기 싫다는 거예요. 주일날 그냥 편하게 집에서 그냥 누워서 티비 보면서 방송 보면서 예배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 성수 논쟁이 있는 거예요. 음? 돈 벌러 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더 어, 주일날 꼭 예배를 드려야 되냐는 거지. 그건 뭐예요? 주일날 예배 드리기 싫어요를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한 거라고요. 논쟁을 벌일 거면 오지 마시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한테 코에 구멍 구서 끌고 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 하나님을 두고 우리 우리 스스로가 주일 예배 드리는 것, 헌금 드리는 것까지 노예처럼 드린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쟁을 벌일 거면 아예 안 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전 그런 논쟁을 안 해요. <laughs> 그러니까 논쟁한다는 것 자체가 하기 싫다는 거예요. 그건. 그리고 솔직히 십일조 논쟁, 그 다음에 주일 성수 논쟁으로 돈 많은 교회는 상관없어요. 큰 교회들은 별로. 요새는 뭐 문제도 생기죠, 점점. 근데 그, 그 결과 뭐가 생긴지 알아요? 교회 개척이 안 되는 거예요. 교회 개척이 안 되는 거예요. 즉 교회를 시작하려는 마음을 먹지 못하게. 그래서 그 논쟁, 논쟁의 배후에는 사탄이 있다고 저는 감히 얘기합니다. 그래서 십일조 안 하고, 그럼 십일조 하면 교회 재정 어려워지고, 그럼 교회 문 닫고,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주일 성수 안 하고 성도들 안 모이고, 성도들 안 모이는데 어, 전도하기 힘들고, 교회 양적 성장은 더 힘들고, 교회 문 닫고. 그 논쟁 뒤에는 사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논쟁을 할 거면 안 나오고 헌금 안 하는 게 좋아요. 자, 또 수입에 따라, 수입에 따라는 것은 이제 각자의 수입의 정도에 따라라는 말이라고 했죠. 자, 두 번째 의미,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했으니까. 자, 수입에 따라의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헬라어 원어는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라는 의미가 있어요. 헬라어 원어의 뜻이 좋죠. 수입에 따라가 단순히 우리는 착착착 우리의 수입에 따라 어, 나눈 것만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갑자기 내 마음에 확 어떤 동, 동하게 하셔서 아, 이번 주에는 헌금을 많이 해야지, 아 기쁘다, 뭐 그럴 수 있지만 나의 생각 마음을 통해서 인도하실 수도 있지만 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에서 그 길을 찾는 것이 가장 안전하죠. 그래서 수입에 따라의 기준으로 십일조를 전통적으로 교회들이 강조한 거예요. 왜냐하면 십일조가 어쨌든 성경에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계속 지켜왔던 관습이잖아요. 성도 각자의 헌금 생활은 일 절에서 뭐라고요? 지체로서 서로 돕는 일로서 중요해요.
꼭 교회, 개교회 안에서의 지체를 돕는 것뿐만이 아니라 교회와 교회 사이에, 개교회와 개교회 사이에 지체인 교회를 돕는 일로서 중요한 일이에요. 그리고 헌금 생활은 또 신앙 고백이자 예배로서 중요하다고요. 그 헌금을 수입에 따라 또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성경에서 언급되고 교회 관습적으로도 오랫동안 지켜온 십일조를 그 기준으로 삼는 것은 논쟁을 삼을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안전한 헌금 생활이라 할 것이라고요. 가장 안전한. 특별히 이게 신앙 고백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히브리인들이 일이라는 것은 전체를 대표하는 수라고요. 십일 조 십분의 일이라는 것은, 십일조라는 건 단순히 십분의 일을 드립니다. 내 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마치 뭐 주듯이, 하나님한테 이렇게 적선하듯이 이렇게 나의, 내 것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열 전체를 주셨는데, 이게 신앙 고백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열 전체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그 중에 대표인 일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조라고요. 그래서 저는 십이조 하지 마세요. 굳이 <laughs> 시험 들기 전에 <laughs> 시험 들지 말고 십이조 십삼조 하신다는 분들은 대부분 주변에서 보니까 뭐 그래서 그분들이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마음으로 하시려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십일조를 하면 딱 열 배 재물의 복을 주더라. 십이조를 하면 이십 배의 재물의 복을 주겠지. 이런 식으로 헌금하시지 말라고요. 헌금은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십일조라는 것 자체가 전부를 다 드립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부 다 하나님 것이기에, 즉 나의 나 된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라는 고백이 십일조라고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아주 훌륭한 헌금의 기준이에요. 십일조 하시기 바랍니다. 신앙 고백이라고 그랬어요. 자, 계속해서 이 절을 보면 모아두었다 라고 합니다. 모아두었다가 헌금을 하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헌금을 즉흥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헌금은 이제 모아두었다가 이전의 번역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축하여 두어서라고 되어 있다고요. 저축, 즉 모아둔다는 것은 계획적이고 체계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도 십일조가 매우 유익해요. 자, 또 이 본문 이 절에서 한 가지 더 헌금에 대한 교훈을 알려줍니다. 이게 뭐냐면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라고 한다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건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 갈 때, 이제 고린도 교회를 나중에 방문할 때 내가 갔다는 이유로 연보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쉽게 말해서 사람 보고 헌금하지 말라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바울이 누구예요? 고린도 교회의 창립자이자 요새 말로 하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목사라고요.
응? 그런 바울이 고린도 교회, 자신이 요새 말하면 창립했던, 개척했던 교회를 방문했을 때 그 바울을 보고 별도로 헌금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갔으니까 헌금하고, 그런 식으로. 이것이 참 중요하다고요. 헌금은요, 목사가 헌금하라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그냥 성경 말씀 그대로예요. 성경 말씀에 따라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장로, 권사 등 직분자들이 뭐 담임 목사라든가 또 다른 어떤 성도들 눈치 봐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물며 사도 바울 보고도 하지 말라는 건데, 온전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 서로를 세우기 위함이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사람 눈치 보고 하나요? 뭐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물론 우리가 뭐 사람 눈치 보고 예배 드리고 사람 눈치 보고 예배 안 드리고 뭐 그러지 않는 것처럼 사람 보고 헌금하고 안 하고 많게 하고 적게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배가 성도로서 당연히 하여야 할 일이지만 자발적으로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헌금도 당연하, 당연히 하여야 할 것이지만 자발적으로 하는 거라고. 자, 지금까지는 이제 헌금을 하는 것에 대한 교훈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헌금을 관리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 있어요. 이게 삼 절 사 절이에요. 이게 참 재밌어요. 이걸 알고 읽어야 이게 이해가 됩니다. 삼 절 사 절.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자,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한다는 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하여 헌금하라는 거였죠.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자, 이게 이 내용이 이런 거예요. 자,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 이제 모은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는데, 자, 그 전달하는 방법이 바울 자신이 이제 고린도에 가서 직접 그 헌금을 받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바울이 직접 고린도 교회에 못 가면 바울이 누군가를 보내서 그 헌금을 받아서 예루살렘에 가지고 가게 하는 방법도 있겠는데, 그, 그 두 가지 방법 다 아니라 삼 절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라고 해요. 너희. 즉 고린도 교회에서 인정한 사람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가지고 가게 하라는 거예요. 사 절에서 만약에 필요하다면 나도 같이 가겠지만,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에서 정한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예루살렘에 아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아니면 바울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내가 같이 가겠지만 기본적으로 너희가 인정한 사람으로 하여금 그 헌금을 전달하게끔 하라는 것이에요.
뭐 요새야 이제 계좌이체를 하니까 <laughs> 어? 뭐 그런 일이 없겠지만 이 당시에는 다 사람이 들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즉 이건 무슨 말이냐면 헌금을 사용하는 문제로 어떠한 사소한 시비거리도 일으키지 말라는 거예요. 헌금의 사용 재정의 투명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도 바울조차도 돈 문제에 있어서는 어떤 의구심도 없도록 매우 조심스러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도 바울조차도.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좀 정리해 볼까요? 헌금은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 서로를 도우며 개교회, 교회, 교회가 서로를 돕는 것입니다. 또 넓게는 지상의 모든 교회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한 몸의 지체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람되지만 히즈웨이브 처, 뭐 외람되는 거 아니죠. 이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히즈웨이브 처치가 이제 몇몇 교회에게 자그마하지만 작은 금액이지만, 저희도 워낙 작은 교회라 어, 어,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작은 부분에서 또 작은 부분을 또 어느 정도 띄어서 이렇게 다른 교회들에게 매달 어, 이렇게 어, 기부를 하는 것입니다. 연보를 하는 거예요. 연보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에 그렇게 하라고 돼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어, 좀 힘이 될까 해서 하여튼 그런 겁니다. 그런 것이 있고, 그다음에 또 헌금은 신앙 고백이라고 했어요. 예배 생활이라고 했어요. 부자든 가난한 자든 모든 성도 각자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뭐 각, 어? 가난해 그래서 뭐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수입에 따라 하는 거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런 의미에서 십일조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계획적으로 하는 것이라는 그런 의미에서 십일조 하십시오. 뭐 이건 뭐 그냥 당연한 거예요. 그냥 당연한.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따라 당연히 하는 것입니다. 자, 헌금은 결코 사람 눈치를 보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헌금에 또한 헌금에 대한 관리는 정직하고 투명하게 의심을 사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예배이기 때문이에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부디 히즈웨이브 처치 모든 성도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기업으로서 은혜 넘치는 정말 예배로서의 헌금 생활을 누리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